안녕하세요, 이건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박스를 활용해서 우리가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아이언을 연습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연습하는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사실 공을 치지는 않을 거고요. 우리가 뭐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추우니까 우리가 연습장 가기도 힘들어지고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어, 몸들이 많이 굳었을 텐데, 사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많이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까 해요. 우선은 이제 집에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박스를 하나 좀 일정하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티를 활용할 거지만 어, 우리 시-, 뭐 보시는 분들께서는 뭐 집에니까 동전이나 뭐 아니면 조금 올라와 있는 무언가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어드레스 해야 되는 위치다가 이렇게 공위치죠. 공위치다가 이렇게 하나 딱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일직선 맞춰주고 채 끝이 거의 박스에 닿을 정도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집이니까 사실 스윙을 크게 하진 못할 것 같아요. 뭐 층고가 높은 데도 있겠지만 낮은 데도 있을 수 있어서 하프 스윙 정도만 하신 상태에서 쭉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을 해서 그 타겟팅에 이 헤드의 스퀘어가 딱 정확하게 될 수 있게끔 맞춰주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백스윙이 올라가서 내가 일어나지면 그 박스랑 거리가 멀어지니까, 처음에 잡았던 박스랑 거리가 멀어지니까 좋은 스윙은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내가 오히려 앞으로 숙여진다면 또 박스가 맞을 확률이 있으니까 또 그것도 안 좋은 스윙이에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천천히 하다 보면 이게 다 느껴지는데, 자, 앞으로 쏟아지면서 앞으로 내려오는데 팔꿈치를 빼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해도 타겟팅이 안 맞기 때문에, 내가 설정해놨던 그 위치가 공이 안 맞기 때문에 잘못된 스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저는 슬로우 모션으로 스윙을 하는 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데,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천천히 했을 때 몸의 근육들이 그거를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다시 정확한 궤도로 내려와야지만이 정확한 포지션에서 정확하게 맞고 정확한 움직임이 나오고요. 자, 올라가서 내려오고 맞추고 보내고. 자, 요거를 이제 어느 정도 하셨으면 드라이버로 넘어가서 자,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자, 드라이버는 이렇게 박스 뒷면에다가 딱 맞춰서 어드레스를 쓰세요. 이렇게 딱 맞춰서 쓰시고, 자, 여기서 백스윙 똑같이 약간 반만 해준다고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이 박스에서는 딱 일직선이 되게끔. 자, 여기서 엎어 치면 박스 앞으로 내려올 거고, 엎어 치다가 팔이 접히면 안 맞을 거고, 다시 쭉 올라가서 너무 안쪽으로 내려오면서 몸이 들려버리면 헤드가 일직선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내려와야 되고 어떤 느낌이 나야 되고 허리에 숙인 상태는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고 요거를 느끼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스윙이 좋아지실 거예요. 한번 해보시고 우리 볼 스트라이킹 능력을 집에서도 한번 키워볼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